자, 해봐. 어? 전자레인지 팝콘이네. 봐봐. 연아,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거 닫고 연아 좀 멀리 있어. 뜨거워. 자, 기다리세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팝콘이 팡팡팡 튈 거야. 조용해. 기다려. 팝콘이 얘는 어떻게 해? 팡팡팡 터질 거야. 기다리면은 터져. 어, 연아, 팝콘이 움직이고 있어. 연아, 이거 봐봐. 야, 연아, 팝콘! 어!
하고 움직 방금
펑펑 뛰고 있어.
방금
오, 이거 봐, 연아. 뜨거워, 뜨거워. 손 여기 뜨거워. 조심, 조심. 펑펑펑. 다 됐나? 다 됐나? 다 됐나? 와, 연아, 이거 봐. 팝콘이에요. 우와, 뜨거워. 엄마가 줄게. 연기가 난다. 뜨거워.
방 방금 잘
응. 봐봐. 뜨거워. 응?
응?
그러니까 자, 들어봐. 먹어봐. 먹어봐. 아, 맛있는 냄새 나지?
응.
응. 됐지? 빨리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응.
무슨 맛이야? 어, 여기 만져봐. 엄마가 접시에다가 놔줄게. 저희 가서 먹자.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성공! <laughs>
팝콘 냄새 나는데.
팝콘 냄새 나요?
엄마 한번 먹어봐.
엄마 한번 먹어봐. 응. 응. 진짜 맛있어요. 예원이는? 맛있어?
응, 엄마 하나만 먹어.
엄마 하나 더 먹어도 돼? 음, 맛있어. 예원이 맛있어?
응, 맛있어.
진짜? 또 줄 거야?
응.
엄마 괜찮아. 예원이 많이 먹어. 고마워.
응, 응. 엄마 들고 싶었어.
엄마 주고 싶었어?
응.
그럼 엄마 한 입, 하나만 더 먹을까?
응.
그래. 아. 음, 고마워. 맛있다.
기름, 응, 기름,
지지 묻었어?
기름.
기린이야?
응.
우와, 그건 또 기린이에요? 어떻게 기린이지?
야옹이.
야옹이야?
응.
우와, 진짜 야옹이 같다.
나는, 응, 안, 야옹이 먹어.
예원이 야옹이 먹었어?
응.
우와, 그건 뭐야?